요즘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가을 바람이 불고 있죠. 일교차가 클 때는 감기에 걸리기 쉽습니다. 바로 지금 환절기 면역력 관리가 중요한 이유예요. 따뜻한 온천수에 몸을 담그면 체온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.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피로 물질이 배출되면서 몸이 가벼워져요. 특히 손발이 차가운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체온이 일 도만 올라가도 면역력이 다섯 배 증가한다는 말 들어보셨나요? 온천욕은 체온을 높여 면역세포가 활발히 움직이도록 돕습니다. 환절기 독감이나 감기에 걸리기 쉬운 시기에 꼭 필요한 습관이죠. 온천욕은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줍니다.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뇌에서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스트레스가 완화돼요. 또 깊은 숙면까지 도와주니 지친 몸과 마음이 회복됩니다. 온천수에는 다양한 미네랄이 들어있습니다. 피부를 통해 흡수되며 노폐물을 배출하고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을 줍니다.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활력이 살아나는 걸 느낄 수 있어요. 온천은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하루 일, 이 회가 가장 적당합니다. 목까지 담그기보다 어깨 아래까지만 편안히 즐기는 게 좋아요. 끝나고 나서는 충분히 수분을 보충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. 가을 환절기 면역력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. 바로 온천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온천, 여러분도 직접 경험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? 하이크루즈에서 이번 가을 환절기 면역력을 지키는 온천 힐링 여행을 준비했습니다. 고창 석정온천, 오색 그린야드 등 특별한 치유 여행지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자연 속 온천욕, 건강한 식사, 그리고 치유 프로그램까지 함께하는 여행. 온천이 면역력에 좋은 건 이제 아셨죠? 그렇다면 이번 가을 직접 떠나야 합니다. 하이크루즈가 준비한 단 한 번뿐인 온천 힐링 여행 놓치지 마세요. 여행이 곧 건강입니다. 하이크루즈.